안녕하세요. 칠 조 양지원입니다. 여러분은 방탄소년단을 아시나요? 네. 현재 인기가 굉장히 많은 그룹인데요. 데뷔 초에는 많은 조롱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이지 않은 컨셉과 독특한 그룹 이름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대부분 일반적이지 않은 것에 대한 거부감이나 혐오감을 드러냅니다. 제 스피치 주제인 성소수자 혐오도 그렇습니다. 성소수자 혐오는 일상 곳곳에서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커밍아웃을 한 사람의 개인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댓글, 심지어 정부에서도 동성연애가 불법인 것 마냥 동성결혼을 금지합니다. 또 상당수의 기독교인들이 퀴어 축제를 둘러싸고 그들을 구원해주겠다면서 기도를 시작합니다. 저도 이런 성소수자 혐오를 직접 겪은 적이 있습니다. 가정시간에 한 친구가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그 친구는 동성애와 수간, 즉 동물을 강간하는 것을 동일선상에 두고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발표를 듣고 서로 간의 사랑일 뿐인 동성애가 왜 수간과 동일시 되는지 의구심을 느꼈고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조사 끝에 제가 느낀 점은 우리가 단순히 궁금해서 물어본 질문들이 당사자에게는 큰 상처가 될 수 있겠구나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동성 커플에는 여자 역할, 남자 역할이 따로 있어? 라던가 네가 이성을 안 만나봐서 그런 거 아니야? 라는 말들이 있겠죠? 저는 존중이라는 말을 참 좋아합니다. 저도 부족한 만큼 여러분에게 공부해라, 이해하려고 노력해라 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최소한 무례한 말을 내뱉지 않음으로써 존중할 줄 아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